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 여기가 현장이 저희가 엄청나게 많은 공을 들여서 지금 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지금 여기 현관문입니다. 현관부 아직 가구가 다 완성된 건 아니에요. 여기 보면 문짝하고 일부 상판하고 이런 게 좀 덜 달렸고요. 그 다음에 전기 부분도 일부 방 쪽에 매입등만 일단 좀 달아놨고, 융 스위치라든지 이런 부분만 조금 달아놨어요. 지금 계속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손이 많이 가는 이런 작업들이다 보니까 하여튼 마감도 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여기 또 유리 이렇게 또 들어올 거고요. 현관부 이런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세부적인 거는 마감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 문을 한번 닫아볼까요? 솔직히 저도 이렇게 오잖아요. 오면 이 문이 이쪽으로 이렇게 열리는 건데 알면서도 이렇게 누를 때가 있습니다. 알면서도, 공사하는 사람들도 <laughs> 알면서도 여기를 누를 때가 있어요. 그만큼 어디가 문인지 헷갈린다는 거죠. 그러면 댓글에 이걸 왜 있냐 이럴 수도 있는데, 한마디로 되게 완결성이 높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완결성이. 살다 보면 이제 금방 여기가 문인지 금방 알 수 있겠죠. 제가 열었으니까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와 보면 여기 같은 경우 당연히 융스위치로 이런 형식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아직 여기 덜 된 거예요. 여기 보면 모션 이제 데스크 다리도 있고 한데, 여기 모션 데스크를 저희가 만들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만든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장 보면 이쪽 장들은 보면 측판이라든지 문짝이 지금 없잖아요. 이거는 지금 다 도장을 하고 있습니다. 도장을 이제 색깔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약간 오렌지 감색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색으로 저희가 도장을 지금 맡겨서 하고 있어요. 도장이 다 되면 날라오면 다 붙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굉장히 공을 들여 가지고 이렇게 라운드로 해서 페인팅을 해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침대 보면 굉장히 복잡하죠. 1단, 2단 밟고 올라가서, 이런 건 서랍이겠죠. 수납할 수 있는 서랍이고, 1단, 2단 밟고 올라가서, 제가 밟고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밟고 올라가서 굉장히 넓어요. 요 안에도 있고 굉장히 커요. 이게 생각보다 이 길이도 굉장히 길고, 그래서 이거 짜는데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저희 예전에 작은 평수 짰을 때 생각했는데 이 평수가 좀 있다 보니까 길이가 이게 3m가 넘어가고 또 막 구조도 막 이렇게 되니까, 가구를 짤 때 가격은 이 판 가격이거든요. 판 가격인데 이 생각보다 좀 비싸게 나왔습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가구점에 물어봤어요. 이 가격 맞냐고. 근데 설계하고 이런 거 설명하니까 아, 그만큼 나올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 내역을 계산할 때 판 몇 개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거든요. 좀 다른 데하고 좀 달라요. 제 계산 방법이. 이런 가구나 이런 거 봤을 때 판 가격이 얼마고 몸통 가격이 얼마고 뭐 분리했을 때 얼마고 이런 형식으로 가구 하시는 분처럼 저도 계산하는데 이 길이 계산하고 하니까 맞더라고요, 계산이.
하여튼 이렇게 지금 가구하고 들어와서 집이 조금 달라 보입니다. 나중에 완성되면 달라지겠죠? 지금 아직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 보이시죠? 바닥 이게 원목마루고요. 이제 동화마루 바움 190, 동화마루에서 아마 가장 비싼 원목마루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진한 색으로 이렇게 저희가 뒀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걸레받이를 안 했습니다. 걸레받이. 여기 보면 도배인데도 불구하고 걸레받이를 안 했어요. 나중에 여기는 아직 마감이 안 된 거예요. 실리콘을 쏠 거예요. 저희가 실리콘을 이렇게 쏠 거고, 실리콘을 이렇게 쏘서 마감을 질 겁니다. 참고로 저희 집도 뭐 도배 있고 이렇게, 저희 집은 바닥이 이제 타일인데 타일 도배되어 있는데 저희 집도 실리콘, 이 걸레받이를 안 했어요. 근데 오히려 그게 저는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 걸레받이를 안 하려면 지금처럼 면이 좋아야 되고 시공도 굉장히 좀 치밀하게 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가구들이죠. 가구들 이렇게 해서 이런 형식으로 이제 이렇게 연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열립니다. 한쪽은 보면 경첩이 좀 다르죠. 경첩이 다른데 경첩 이런 거 하나도 비싸요. 보면 여기 블룸 해가지고 이렇게 경첩 있잖아요. 이런 경첩 하나도 딱 봐도 싸 보이지 않잖아요. 좀 더 개폐감을 넓게 하기 위해서 끝에 이렇게 달아뒀다고 보시면 돼요. 하여튼 세부적인 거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 가구가 다 완성된 건 아니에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나와 보시면 나와서 문은 이게 닫는 게 안쪽에는 당연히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 있고 닫는 거는 이렇게 닫아야 돼요. 하면 이게 close가 있어서 자동으로 이렇게 닫힙니다. 자동으로 닫히고, 반대방도 한번 볼까요? 반대방도 헷갈리죠. 이쪽으로 이렇게 열었네. 손잡이가 없으니까 처음에 좀 헷갈립니다. <laughs> 반대방도 보면 이렇게 융 스위치 달고 이쪽에 이제 장을 이렇게 다 구성을 했습니다. 장을 구성해서 아까 거기처럼 이렇게 장을 다 구성했다. 장 안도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나름 막 구조가 뭐 서랍도 넣고 뭐도 넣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복잡하게 구성했습니다. 이렇게 구성하는 것도 어떻게 구성하냐에 따라서 다 이제 금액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도 방인데 여기는 낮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수납장을 하나 두고 여기도 침대 프레임을 짰어요. 침대 프레임. 침대 프레임이 당연히 저쪽이 더 비싸겠죠. 아까 뭐 복잡했잖아요, 저쪽은. 근데 여기도 작은 침대 프레임은 아니다. 벽에서 벽까지 갔기 때문에 작은 프레임은 아니고 요 밑에는 서랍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구에서 보면 이렇게 라운드로 이렇게 가구에서 짜주지 않아요. 이런 건 짜주지 않고 저희가 목수가 요만큼, 여기서 요만큼은 목수가 만들었다고 보면 돼요. 목수가 만들고 필름 작업자가 다시 와서 필름을 씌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손이 많이 가잖아요. 그냥 가구에서 그냥 짜서 놓으면 되는데 라운드로 인해서 목수가 다시 측판을 만들고 다시 필름 작업자가 와서 다시 싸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사람 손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한번 닫아볼까요? 여기서 안에서. 이렇게 닫으면 여기 손잡이 보이시죠? 이게 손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돌려서 잠그는 거예요. 돌려서 잠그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 화장실 지금 저희가 공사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지저분한 거는 공사 지금 마감을 조금 조금씩 하고 있기 때문에 청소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니까 좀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뭐 이렇게 수전도 이렇게 달려 있고 매입 수전, 그 다음에 매입 해바라기 이렇게 달려 있죠. 그리고 이런 데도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데도 이제 다 이걸 뜯어야 되겠죠. 내일이면 다 뜯을 거예요. 거의 뜯어가지고 하나하나 이제 마감을 다 칠 예정입니다. 예쁘죠? 뜯으니까 예쁘죠? 원색이 나오니까 이렇게 뜯으니까 예쁘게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직 유리공사라든지 이런 부분들 아직 덜 된 부분들 있어요. 참고로 명절 끝나고 31일 날 여기 세라믹 시공이 되는데 세라믹 판이 원판으로 올라와요. 굉장히 길게 3.2m가 원판인데 거의 원판이 올라와서 사다리로는 그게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싼 돈을 들여서 스카이 장비를 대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막 돈들이 나가는 거죠, 이게. <laughs> 생각지도 못한 이 스카이 장비를 세라믹 측에서 대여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스카이 장비를 비싼 돈 들여서 신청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제가 이 손대면 시끄러워서 괜찮. 그리고 보시면 다이슨이라고 되어 있죠. 가전이 하나 달려 있어요. 다이슨 하면 뭐죠? 청소기 빨아들이는 거. 근데 얘는 빨아들이는 게 하는 게 아니라 부는 겁니다. 핸드 드라이기. 이렇게 해서 핸드 드라이기. 이렇게 해서 손을 말려준다. 제가 그냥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신기하네. 손에 물을 이렇게 묻힌 다음에 얘한테 이렇게 갔을 때 요 정도만 해볼게요. 성능은 보니까 엄청나게 센 건 아니고 그래도 뭐 약한 것도 아닙니다. 솔직히 사용 후기 보니까 뭐 너무 세서 무릎을 꿇었다라고 돼 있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이런 데 이제 가운 같은 거 걸 수 있게 이런 액세서리들도 좀 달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방금 전에 해본 거예요. 안 해봤다가 이게. 그리고 이 거실 아직 조명이 안 달려가지고 어두워요. 거실이. 이 조명이 달리는 게 아니고요. <laughs> 지금 얘 보시면 이제 라인 조명, 마그네틱 조명, 뭐 별빛 조명, 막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여기 조명은 아직 달지는 않았어요. 달진 않았고 이제 곧 달겠죠. 이 부분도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인데 이 벽면 보시면 일체감이 좀 있죠. 그리고 여기에 대형 TV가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 대형 TV가. 여기 대형 TV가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대형 TV는 저희 창고에 있습니다. 지금 참고로 저희 창고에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TV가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유리문이 붙는데 유리문 같은 경우 아직 설치가 안 됐어요. 설치. 가구에서 아까 저기 현관도 설치가 안 됐잖아요. 일부 설치 안 된 거는 이제 곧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푸시도 이렇게 매립한 거죠. 매립. 보통 막 이런 데 옆에 붙이는데 그게 아니라 파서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 다 매립 푸시다. 전반적으로 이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게 하여튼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방. 주방 여기 또 색감이 좀 많이 달라지죠. 세라믹이 아직 안 올라와서 주방 분위기가 거울이라든지 이런 게 다 완성이 안 돼서 나중에 완성이 되면 보여드릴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세라믹은 나중에 이제 올라옵니다. 그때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고요. 뭐 이쪽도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발코니도 이렇게 열고 나가면 발코니 바닥도 600각이죠. 여기는 600각으로 이렇게 저희가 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일러실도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문을 달아서 지금 구성을 했다. 여기도 히든 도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닫아주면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닫힌다. 주방은 어두워가지고 다음에 할 때 좀 보여드릴게요. 너무 다 보여주면 나중에 마감 영상 할 때 보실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대략 보여드릴게요. 그냥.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을 어디가 문이야가 아니라 여기 문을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도 보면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지금 카메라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게 같은 벽지가 아니라 약간 포인트 벽지를 이렇게 줬다고 보시면 돼요. 포인트 벽지를 주고 그 다음에 걸레받이도 없이 몰딩도 없고 걸레받이도 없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구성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콘센트도 만든 이유가 다 있겠죠. 나중에 이런데 다 달게 뭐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붙박이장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짰다. 붙박이장도 보면 옆에 뭐 보면 우리가 흔히 옆에 어떻게 보면 측면에 이렇게 몰딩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항상 붙박이장들이. 근데 보시면 몰딩이 없어요. 몰딩을 좌우에 하나도 안 넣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몰딩을 하나도 안 넣고 이렇게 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위치는 다 융 스위치고요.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도 이거 아직도 헷갈리네요. 이렇게 안방 와보면 안방 한쪽 벽면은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녹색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진한색 도배하는 게 쉬운 도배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음 부분에 있어서 약간씩, 왜냐면 속은 하얗기 때문에 딱 이게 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저희 도배반장님도 굉장히 잘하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 거의 이음새가 잘 안 보이는데 이쪽하고 이쪽에 살짝 보이는 데가 있어요. 이런 건 저희가 살짝 커버를 할 거예요. 그래도 거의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한 겁니다. 이게 완전히 원색 도배지를 거의 표시 없이 한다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해보면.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 뭐 아직 유리나 이런 부분이 완성이 안 됐지만 필름하고 이런 것들 이제 감긴 모습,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와보면 여기도 이제 이런 장들이 다 이렇게 짜져 있죠. 장들이 이렇게 다 짜져 있습니다. 이렇게 서랍도 이렇게 여러 개 많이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쪽 사이 공간이 화장대예요. 화장대. 화장대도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데 여기도 조명 있고 여기도 조명 있고 막 조명이 여기저기 있습니다. 그래서 목공이 인건비가 많이 들어간 거예요. 뭐 이런 자잘한 손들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은 이제 붙박이장이겠죠. 붙박이장이고 이쪽은 스타일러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안방 화장실도 한번 볼까요? 안방 화장실 정말 손 많이 간 화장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세면대 고급지죠. 이렇게 만들려면 돈 많이 들어요. 하여튼 졸리컷 해가지고 다 이렇게 매입 수전에서 이런 형식으로 물이 잘 나오게 이렇게 구성했고요. 신안동지 참고적으로 물이 잘 안 나온다 했잖아요, 제가. 근데 저희가 이중 배관도 해놓고 해서 전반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물이 잘 안 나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고객분도 뭐 물 잘 안 나올까봐 걱정하셨는데 그러지는 않아요.
그리고 뭐 여기 변기도 이렇게 굉장히 비싼 변기를 시공을 했고요. 변기 지금 코드를 뽑아놨어요. 일단 얘 혼자서 막 음악 나오고 그래가지고 <laughs> 코드를 뽑아버렸습니다. 그냥 <laughs> 앉았다 일어나니까. 그리고 여기 부분도 보면 이제 나중에 이제 부스가 생기는데 문 고려해가지고 픽스 하나 들어가고 여다지 이렇게 부스가 하여튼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이 좁은 공간에서 최대한 가벽도 세워야 되고 변기 공간도 만들어야 되고 막 한다고 최대한 공간을 만들어서 이런 공간도 하나 뽑아냈어요. 하여튼 신안동진에 있어서 더 이상은 못 뽑아낸다 라고 보시면 돼요. 하여튼 이렇게 좀 나름 멋지게 한다고 했는데 뭐 어떨지 모르겠어요. 또 이런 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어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고급지다라고는 생각하는데 비싼 타일입니다. 참고적으로 이것도 비싼 타일이라 그만큼 값어치는 해야 되겠죠. 들어간 제품들이 다 좋은 제품이니까요. 그리고 천정도 보시면 굉장히 매트하죠. 페인트를 했어요. 페인트를 했고 아직 뭐 실리콘이든 뭐든 마감이 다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공사 중이라는 점 이제 고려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다 끝난 다음 영상은 아마 거의 다 완성된 영상이 되지 않을까 하네요. 한시 문 닫을까요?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닫힌다. 하여튼 뭐 다 완성이 돼야지 집이 모든 이 결과가 딱 나오는 거니까 일단 그래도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달려가고 있고 이 남은 게 세라믹 설치하고 유리도 여기저기 설치할 때가 많기 때문에 그 세라믹 들어올 때 스카이 쓴다고 했잖아요. 그때 유리도 같이 올릴 예정이에요. 유리 사장님한테 스카이 장비 안 그래도 대여했으니까 그날 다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하여튼 다 되고 나면 멋질 것 같네요. 하여튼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은 거의 마지막 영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